오늘의 이슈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삼성전자가 출시한 갤럭시 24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세계 첫 AI 내장 단말기로 사전 판매 열기부터 굉장했는데 이미 역대 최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그런데 가격에 대한 여러 가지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인기 모델은 170만원부터 시작하는데 처음에 공시지원금이 최고 24만원으로 책정돼서 단말기 대비 지원금이 너무 낮다 보니 차라리 자급제 알뜰폰 조합을 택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자 얼마 전 통신 3사가 일제히 갤럭시 24 공시지원금을 올렸는데요. 통신사 요금제에 따라 최고 50만원까지 올라서 이전 대비 2배 이상 오른 셈입니다. 낮은 공시지원금에 대한 소비자의 불만과 단통법 폐지를 앞두고 통신비 부담을 낮추라는 정부의 압박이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는데 현장에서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통신사 측에 따르면 요금 할인보다 오히려 혜택이 적어서 기기 할인 자체를 크게 기대하기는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최대 지원금 50만원을 받으려면 가장 비싼 월 12만 5천원 요금제를 써야 하는데 추가 지원금까지 고려해도 선택 약정 할인 혜택이 훨씬 크다 보니 사실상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직장인이 많이 쓰는 8만 9천원 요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전 예약으로 이미 구매한 소비자들과의 형평성 문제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 통신사의 한 관계자는 선택 약정 할인이 더 크기 때문에 공시지원금을 택한 고객은 거의 없지만 보상에 대한 이 해결 방안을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을 보시게 되면 미국 통신사는 경쟁이 미쳤는데 우리나라 통신사는 담합을 한다. 아직도 단통법에 속는 사람들이 있나? 단통법은 공평하게 구매하는 게 아니고 공평하게 비싸게 사는 법, 통신사를 위한 법이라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자, 이어서 보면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3대 통신사가 있는데요. 1위인 AT&T 홈페이지에서 보면 갤럭시 S24 플러스 최저가가 0원이라고 나와 있죠. 네, 공짜라는 뜻이고요. 여기 trade-in이라고 써있는 건 보상 판매 시 공짜라는 겁니다. 2위인 버라이즌은 이제 더 줘야 승부가 나겠죠. 여기는 S24 플러스에다가 워치, 탭도 주겠다고 나섰습니다. 보상 판매라는 건 기존에 사용하던 전화기를 가져오면 통신사에서 값을 높게 쳐주고 새로 사는 스마트폰 값에서 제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예상하실 겁니다. 에이, 그러면 좀 최신형의 상태에 좋은 걸 가져가야 많이 쳐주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오래됐어도 액정이 깨졌어도 그냥 켜지기만 하면 삼성의 로고가 있는 구동이 되는 제품 아무거나 가져가면 $1000로 쳐줍니다. 그냥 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1위, 2위가 이렇게 나오는데 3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더 센 걸 줘야겠죠? T모바일은 보상 판매 방식이 아니라 그냥 공짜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120만원 주고 사는 갤럭시 24를 그냥 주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없고 미국에 있는 이것, 바로 통신사 간의 치열한 경쟁입니다. 하지만 단면만 보면 안 되겠죠. 이렇게 공짜로 주는 것 같지만 미국의 요금제가 우리나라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버라이즌의 워치와 탭을 받으려면 더 비싼 요금제로 갈아타야 한다거나 T모바일에서 공짜로 받을 땐 비싼 요금제에 라인을 하나 더 넣어야 한다거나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요금제는 우리나라도 비싼 것 같은데 말이죠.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만 통신사끼리 경쟁을 해야 소비자에게 이득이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나라 통신 3사가 마치 약속한 듯이 출고가에서 비슷한 할인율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가능하게 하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우리나라의 말도 안 되는 악법이 있죠. 바로 단통법이라는 말도 안 되는 법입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 완전히 어긋나는 경쟁을 막아버리는 법을 만든 거죠. 이 법이 시행된 지가 무려 10년입니다. 관련해서 이 법안을 만든 인물 중에 한 명인 고위 공무원이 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이통사 수입이 남으면 틀림없이 요금을 내릴 겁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이상주의적인 논리로 법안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게 진짜 어이가 없죠. 그런데도 단통법 폐지 시행 시기는 정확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 갤럭시 24 관련한 관심도가 뜨거운 만큼 하루빨리 단통법 폐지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단통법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남긴 걸까? 로비 활동한 사람들이 승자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이 참여해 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 대선과 인공지능 AI입니다. 바이든과 트럼프 두 후보가 이번 대선 경쟁에서 서로 앞다투어 인공지능 AI 사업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눈 가운데 심지어 미 정보당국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대선 개입 시도가 증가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179-4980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신 뒤 영상 댓글에 저희 구독자 인증을 위해 문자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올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179-4980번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179-4980 참여라고 딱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